로지텍은 화상회의 관련 다양하고 혁신적인 제품들을 시장에 속속 선보이고 있습니다. 앞에 영상에서 보셨듯이 회의실 화상회의 장비와 노트북을 보다 손쉽게 연결하여 화상회의의 효율성을 극대화시켜 줄 수 있는 로지텍 스위치 제품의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스위치 제품 박스에 포함된 주요 내용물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스위치 허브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다음으로는 스위치 extender 제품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스위치 허브와 스위치 extender의 전원 공급에 필요한 어댑터와 전원 케이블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스위치 제품 테이블 mount에 필요한 장착 액세서리들도 같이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케이블인데요. 케이블은 5m USB 3.0 케이블, 2.2m USB 3.0 케이블, 2m HDMI 2.0 케이블, 그리고 1.5m USB 스위치 Y자형 케이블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스위치 제품을 설치를 하기 위해 필요한 사용 설명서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로지텍 스위치 제품 언박싱을 해보았는데요. 로지텍 스위치를 통해서 보다 효율적인 화상회의 시스템 구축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